네, 능력자 핵인싸 분이 오셔가지고. 자, 서진이형, 신랑이 셀트리온 몰빵해서 엄청 손해봤는데 손절해야 하나요? 버텨야 하나요? 이십 퍼센트 빠졌어요. 자, 형 정말 나는 형이 미워서 그런 게 아니고 정말 이게 이, 이게 많이 제일 많이 되게 많이 받는 질문.
음,
되게 많이 받는 질문인데 그 많이 받는 질문이라는 거부터가 그냥 솔직하게 얘기할게. 이걸 내가 내가 이런 질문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이런 좀 질문을 싫어하는 게 아니고 나는 이런 질문 싫어하지 않아.
음,
또 오천 원까지 주는, 주, 주면서 하니까 싫어하는 건 아닌데 솔직하게 얘기하면 상처를 받아서 그래. 너무 어리석은 질문. 너무 어리석은 질문이다. 어?
음,
어리석을 수밖에 없다. 그냥 그냥 어리석어.
음,
왜냐, 왜냐 첫 번째 몰빵을 했다는 건 다 둘 다 논리 체계가 이렇게 흘러가. 몰빵을 했다는 거는 본인이 뭔가 확신이 있었다는 거 아니야.
음,
그치? 근데 아니에요. 확신 없이 몰빵했어요. 그럼 이미 바모 인증.
음, 음,
끝났지. 자, 그럼 내가 뭔가 셀트리온에 대한 미래에 대한 어, 이, 그, 그, 그게 있어서 인사이트가 있어서 몰빵을 했다.
음, 음,
물어볼 일이 없지.
어, 어,
왜 물어봐? 물어본다는 거는 주가가 움직이니까 인사이트가 있었는데 주가가 움직이니까 흔들린다는 거지.
음, 음,
그러니까 얄팍하다는 거 인증.
음,
그냥 다, 다 인증. 이쪽으로 가도 저쪽에.
음,
다른, 그러니까 이 질문이 나오는 순간 나는 인증.
음,
호구 인증인 인, 인 거예요. 셀트리온은, 자, 근데 내가 뭐 형한테 도움이 되려고 내가 얘기를 드리자면, 음, 뭐 전업 투자자고 전문 투자가고 하면 우리가 서로 질문할 필요가 없고 자기의 믿음을 가야 되는데, 내가 이제 뉴비다.
음,
뭘 몰라서 그냥 손이 자기 마음대로 어 손이 미끄러졌네?
음,
그래서 손이 미끄러져서 셀트리온이 미끄러졌어.
뭘,
그래서 몰빵을 나, 나, 난 거야. 그래서 정신을 막 그러고 바로 이제 잠깐 기억상실증에 걸렸다가 까먹었다가 정신을 차려봤더니 셀트리온이 사져 있는 거야.
어, 어, 음,
여기서 어떻게 되냐라는 거에서 내가 이제, 이제 그 이제 상황은 이제 벌어졌어. 얘기를 하면 사람들은 종목으로 돈을 벌려고 해.
음, 음,
종목으로 돈을 벌어. 우리 같은 사람들은. 우리 같은 사람들은 집중하고 종목으로 하고 그 회사가 어떻게 흘러가는지 알아. 근데 그게 아니라 진짜 손이 미끄러지는 사람들은 종목으로 돈을 벌 수가 기가 어려워요.
음, 음,
왜냐하면 보통 사람들은 눈 감고 다트 던지는 것과 똑같은 거를 하니까.
음,
어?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에 대한 것도 내가 볼 때는 지금 트렌드하고도 안 맞고 그것도 안 맞아. 그냥 개별 기업 선택에서도 기업 자체가 내가 볼 때 선택에서의 뭔가 철학도 없어졌고 그냥 대중적인 거 그냥, 그냥 욕심만 있었다고 생각해. 그래서 기존에 지금의 지금 이 질문을 한다는 거는 주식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데 기존에 대한, 대한 본인의 생각들을 완전히 다, 다, 다 떨궈내야 돼. 옛날에 내가 투자 카페에서 막 이런 데서 쳐 싸워.
음,
셀트리온이 가치 투자냐 아니냐.
음,
그래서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이게 그게 어떤 거냐면 가치 투자라는 일종의 무술 문파가 있고 가치 투자는 무술 문파가 있고 그 문파는 우리 건데 너희들이 하는 게 그 우리 문파에 맞는 거냐 아니면 우리 문파의 이름을 더럽히는 거냐 아니냐 뭐 이런 걸로 갖다가 진짜 허건 허건 날 싸우더라고.
음, 음,
나는 그걸 싸우는 게 너무 내 눈에는 이상하게 느껴졌어.
음, 음,
그래서 나는 사람들한테 나는 그래서 옛날에 내가 이십 대에 내 투자를 이름을 뭐라고 이름을 지었냐면 당연 투자라고 그랬어.
음,
당연 투자. 당연. 당연히 이렇게 하는 거야. 당연히 투자. 당연히 투자하는데 숫자 들어가야지. 기본적으로 비피에스 들어가야지.
음,
이피에스 기본적으로 들어가야지. 또 뭐 들어가? 사람들이 좋아할지 안 좋아할지. 요새 사람들이 맨날 사과가 유행인데 배 혼자 들고 배 먹으세요. 배, 배, 배 한다고 되냐고. 안 된다. 안 되는 거야.
음, 음,
심리도 들어가야 되잖아. 어? 그런 것들을 융합을 해가지고 당연히 사야 돼, 이건.
어,
더 비싸. 얘보다 얘가 비싼 듯 비싸지만 비싸지 않은 너.
너, 사과.
음, 사과가 되는, 되는 거야. 당연히 이걸 사야지인 거야.
음,
그리고 그 당연 투자는 당연히 가치지.
음,
사람의 심리는 가치가 영이야? 사람의 심리?
아니지.
수급은 뺄 수 있어. 수급은. 수급은 뺄 수 있는데 에스제이형 혹은 일하고 있어서 혹은 인증합니다. 정주. 근데 그 수급을 뭘로 만들어? 유행이 만들잖아.
음,
사람들의 좋아하는 그, 그 매출 영향 미칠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 게 나는 자연스럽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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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영향을 받아가지고 그래서 좀 말이 되고 하면 valuation이 좀 비싸도 산다니까. 그걸 사. 근데 그 회사가 그러니까 좋아. 근데 기가 막힌 기업 정주영 빠질 때마다 구조 철학의 진가. 와, 진심으로 행운입니다. 매, 또자 쿨쿨 매일 방송 보면 그저 감탄한다. 퍼펙트 스톰요. 형 크록스 머선님 크록스 겁나 올랐지. 씨, 크록스. 크록스. 아 크록스. 아니 이거 장사를 너무 잘하는 것 같아. 아 크록스.
음,
아 짜증나. 이것도 못, 못 샀는데. 자, 이 그게 다 녹여가지고 매매를 들어가는 거야.
음,
그냥 그, 그, 그 섹터를 갖다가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그러니까 가치 투자는 당연 투자고 당연 투자는, 음? 당연 투자는 그, 그 당연 투자는 가치 투자고 그런 거지.
음,
그래서 첫, 그리고 남들이 그거 갖고 뭐 하면, 그러니까 내가 볼 때는 뭔가 가치 투자 도장이라는 데서 다 문파를 받아가지고 네가 우리 가치 투자에 저거를 뭘 더럽혀? 막 이런. 근데 사람마다 투자자마다 나는 그런 그 유행이라든지 인간의 심리에 대한 거는 음, 음, 할인하겠어. 난 그건 거의 영으로 할인하겠어 하는 투자자들이. 나는 그냥 이피에스만 보겠어. 나는 비피에스만 보겠어 하는 사람도 있잖아.
음,
그렇게 하라 그래.
음,
<laughs> 그래. 아니 그렇게 해서도 다 돈을 벌어요.
음,
그렇게 해서 또 돈을 버는데 그걸 갖고 왜 쳐 싸우냐고.
음,
그러면은 거기다가 아 그거는 아주 수준 낮은 투자고 이게 뭐 좋은 거라. 이피에스 옛날 처음에는 비피에스 투자자들 비피에스만 보면 투자자들이 있었어.
음,
그걸로 그 형이 잘 먹고 잘 살았거든. 잘 먹고 잘 살았는데 이피에스 아이 그거는 수잔 투자 투자라고 하면서 이피에스 퍼만 퍼 신봉자들이 또 있었어. 근데 또 어떤 사람들은 야 퍼만 봐냐, 회사 미래가 어떻게 퍼로 되냐, 지금은 그게 돈 벌 수 있지만 그래가지고 이게 그, 그 하단 말이야.
음,
그럼 자기마다 나는 가중치가 있어. 근데 그런 것들이 이제 예를 들면은 정확하게 맞아 떨어져 가지고 내가 이제 성공 투자 케이스로는 우리 이 년 전에 할 때 그 월덱스라는 기, 기업이 있었어.
음,
월덱스 같은 경우는 그 그런 이, 이, 어? 이 복잡계 월덱스 봐. 야, 이 년 차트, 이 년 차트 봐.
음,
이 년 전에 우리 방송할 때 요때 막 찌질찌질 찌질찌질 싼데 왜 안 가요?
음, 음,
어, 어, 어. 싼데 안 가요? 어, 어, 어. 봐. 봐.
음,
자, 이피에스. 어? 그리고 이피에스, 그 이피에스가 비피에스로 들어갈 거 아니야. 비피에스. 어? 거기다가 비엠.
음,
그때는 아유 무슨 반도체 소모품 그거 뭐 했지만 아니야 지금은 인기.
음,
인기 있잖아. 인기 있고 어 쇼테지까지 오는 그, 그 인기.
음, 음,
어? 그 거기다가 나머지 막 경영 능력 그런 거 엄청 중요하거든. 대주주 능력 엄청나게 중요해.
음, 음,
다 맞아 떨어졌잖아. 우리 우리 막 이만 원인가 우리도 엄청 우리 올 어 이쯤 팔았어. 다 먹 거의 다 먹 먹을 거 다 먹고 팔았어.
음,
작년 작년 연말부터 해가지고 올 초까지 해서 싹 싹 수익 내고 나왔어. 응? 진짜 좋은 마음이 편안한 투자. 하나는 아니야. 하나는 솔직히 먹었어도 하나 머티는 이게 우리 콤보로 들고 있었던데 하나 머티도 그렇게 먹었어.
음,
근데 그 이피에스에서는 빠졌어.
음,
이피에스는 빠져, 빠졌어. 얘는 이피에스를 다 확보하고 있었잖아.
음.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를 이제 찾아내는 거야. 이런 걸 찾았는데도 심지어는 또 몰빵도 안 했어. 내가 조튜브한테 그랬어. 너 이거 몰빵 치면 부자 된다.
그래, 여기도 그러네.
어.
음,
하지만 몰빵 치지 마.
음,
이렇게 했지.
음,
몰빵 안 쳤지. 그래서 차, 차를 먹고 나왔어.
음,
이 정도. 왜냐면, 왜냐? 또 여기서 복잡계가 들어가. 복, 복잡계.
음,
어, 내가 놓치던지 회사 내부에 내가 그 간헐적으로 일어나는
음,
회사 국내 불이 나서 불이 난다든지 진짜 그런 케이스들이 있었어.
음, 음, 음,
그래가지고 옛날에 정말 전도 유명한 기업인데 부- 공장에 불이 나가지고 이 년간 일 년 넘게를 회사가 거래 정지, 거래 정지였어.
음,
근데 어제 결국 다 잘 살아냈어.
음.
쿨피형 늦게 들어왔지만 오늘도 라방 감사드려요. 현뚱이 형, 회사에서 전에 일하던 타지 사람들이 고려 아연 이야기를 하길래 혹시 우덜 이야기한 거 들었어. 근데 월요일에 사서 물렸다고. 그래서 오늘 손절 쳤대. 그리고 다시 올라서 삼십 분 만에 다시 샀다고 하대. 조용히 웃으면서 그 사람 전화번호 지웠어. 고마워 오과장. 넌, 넌 내 수익. 회사에서 주식 얘기 좀 하지 말라고 형. 아이고 늘 감사합니다. 시드가 작지만 만 잔잔잔 따라가겠습니다. 건강하세요. 스칼렛 형 감사합니다. 정게임 인생형 지에이치디엔 호우 고 리탱고 형. 아, 아, 형 어쩔 수 없이 에, 아스크라 제, 제네카 맞고 왔는데 몸이 천근만큼이야.
음,
오늘도 라방 감사. 이런 거 다 어디서 구했어? 자, 이런 비싼 것들. 자, 투자는, 자, 투자는요. 그 내- 내가 어렸을 때부터 좀 생각이 특이했나 봐. 이런 거 따로 배우는 게 아닌데 보자마자 각 기업별로 전략을 따로 세우고 각 그 전략별로 대응하는 법을 하면서 그거를 전체 자산을 운영하는 방법을 했더니 너무 쉽는 거야.
음, 음,
그거에 대한 기초적인 가장 기본은 자연의 법칙이에요. 자연의 법칙.
음, 음,
자연의 법칙. 자연의 법칙이 인간 본성을 만들어요. 인간 본성. 인간 본성은 우리의 인간 본성이 그냥 갑자기 뭐가 프로그래밍이 그냥 됐겠어? 자연 우리 이- 내가 이 자연의 법칙으로 내가 만들어졌어요. 내가 안 자면 졸립고 어 누가 때리면 화나고 어 그리고 뭐 맛있는 거 보면 먹고 싶고 하는 시그널이 뜨게끔 인간 본성의 법칙이 자연의 법칙으로 들어있는데 이건 나뿐만 아니라 모든 투자자들이 다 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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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투자자들이 투자자들의 어떻게 움직일지 대략 같은 게 보인단 말이야.
음,
그거를 거기서 돌발 변수 복잡계가 일어나는 것들을 막기 위해서 구조를 짜는 건다니까. 라고 삼천만 원 투자하는 투자자가 지금 얘기하는 거.
음. <laughs>
거짓말이 형 어제 형 회사에 불났던 거 빛나는 셀, 빛나는 셀. 지에이램 형 우한폐렴 때문에 육 개월 만에 휴가 나와서 라방 봐 형 항상 고마워.
음,
아롱사태 형 늘 고마워. 역시 일타 강사. 아, 오늘 너무 아, 아, 머리 아파. 어, 너무 너무 중요한 얘기를 했다. 그래서 하락이 걱정이 없어요. 하락하면 좋지.
음,
나는 오, 내가 그때 얘기했지만 나는 오월에 큰 돈 들어올 게 있어.
음, 음,
오월에 큰 돈 들어올 게 있어가지고 들어올 거 있잖아.
음, 음.
어, 큰 돈, 뭐, 뭐, 몰라? 몰라?